No more, no less, just like one scissors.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을 맞이하여 추석 특집 포켓몬 소식을 다같이 알아보도록 하겠. 구월 포켓몬 소식 영상 업로드도 안 되었는데 이번 영상으로 제가 구월 소식 영상을 퉁치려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아니 무슨. <laughs> 첫 번째 소식은 추석을 맞이하여 집단 광기를 보여주는 삐삐 개떼들이 광란의 달맞이 파티를 즐기기 위해 팔대야 지방과 북신의 고장을 방문한다는 소식입니다. 삐삐 대량 발생 이벤트 기간은 구월 이십구일 금요일부터 시월 이일 오전 아홉 시까지이며 삐삐 무리들 중에는 쾌조의 증표, 그러니까 달빛을 받아 기분이 기모찌한 삐삐가 자주 출연한다고 하네요. 포켓몬 코리아 공식 채널에서도 추석을 기념하기 위해서인지 달맞이 삐삐 vs 프린 영상과 아르세우스 삐삐의 달맞이 영상도 업로드했던데 삐삐들이 둥근 달을 보면 삑삑거리는 게 너무 귀엽... 어? 아니 젤다 동네 달이 왜 여기서 떠? 게임 프리크는 그 너네 몬스터 감당할 기술력이 못 된다고. 다음 소식은 공식 인터넷 대회인 북신 프롤로그가 시월 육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개최된다는 소식입니다. 추석이랑 연관은 없지만 시월 소식 영상이 언제 업로드 될지 모르니까 이왕 영상 만드는 거 같이 포함시켜봤습니다. 북신 도감 포켓몬만 사용이 가능한 이번 대회는 엔트리 기간이 시월 이일부터 시월 구일, 즉 대회 기간 중에도 참가가 쌉 가능이며 뜨거운 더블 배틀로 진행이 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월 육일 출시하는 돌아온 명탐정 피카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이름은 남도일, 취새끼죠. 이번에도 삐삐 소식인데 게임이 아닌 다른 삐삐 이벤트 소식입니다. 포켓몬 코리아는 삐삐 전용 페이지를 개설하였으며 이 페이지는 달맞이 삐삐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이벤트는 제가 이미 소개한 집단 광기의 대량 발생 달맞이 삐삐들이고, 두 번째는 바로 이천이십삼 추석맞이 달맞이 삐삐 배경화면 무료 배포입니다. 이렇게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의 배경화면을 다운받을 수 있고, 추석 때 사촌 동생들 오면 막 우리 방에 기어들어와가지고 이거 뭐야? 라는 무적의 이니시와 함께 열심히 모아둔 피규어나 게임기를 초토화시켜서 짜증나셨죠. 삐삐 이벤트 페이지에서 조카들이 불러올 파멸을 대비할 수 있는 삐삐 색칠놀이 그림도 다운받을 수 있으니 조카들한테 삐삐 색칠놀이 한 장씩 주면서 우리 그만 뛰어놀고 색칠놀이 할까? 라며 달래줘보는 건 어떨까요? 애들이 색칠놀이를 너무 빨리 완성한다고요? 계속 주세요. 그냥 계속 집에 갈 때까지 그냥 색칠놀이만 주구장창 하다가 가는 겁니다. 마지막 이벤트는 달맞이 삐삐의
소원을 말해봐.
바로 소원을 말해봐 이벤트인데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포켓몬 스토어에서 오만 원 이상 구매 고객 중 소원을 말한 오백 명에게 달맞이 삐삐 엘이디 배지를 선착순으로 증정한다고. 아이 미친 포코 새끼들, 이거 뭔 이상한 걸로 상술을 펼치고 있어 이거. 근데 이거 사진은 잘 찍어놨네. 근데 포코 이놈들이 구월 말쯤에 스토어 리뉴얼을 했는지 상품 이것저것 추가한 것 같더라고요. 여러가지 상품들이 추가되거나 재입고된 것 같으니 포켓몬 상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만, 만약 애들 용돈 준 삼촌 이모들이라면 같이 보진 마세요. 이거 괜히 용돈도 뜯겼는데 선물까지 사줘야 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근데 본인의 재정 상태가 좀 넉넉하다면 선물도 같이 하나 정도는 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연필 같은 거 사줘서 삐삐 색칠놀이 시키면 딱 좋. 포코 인스타그램을 보니 여기도 삐삐 이벤트가 시월 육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상품이 십삼 센티미터 크기의 삐삐라고 하네요. 짱구 친구 영희에게 주면 딱 좋겠네. 삐삐뿐만이 아니라 여러 인지를 가지고 이벤트를 하지만 인스타 이벤트 설명은 여기까지. 만약 애들이 이번 연휴는 길어서 좀 오래 머문다? 시월 이일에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채널에서 추석 특집 이천이십삼 코리안 리그 결승전 몰아보기를 방영할 예정이니 이거 보게 하세요. 이거 두 번 보게 하세요. 그리고 다시 색칠놀이 시키고 이렇게 이번 추석을 포켓몬과 보낼 수 있는 보낼 수 있는 아무튼 추석 특집 포켓몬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보름달과 연관이 있는 명절이다 보니 달맞이 삐삐들과 연관이 있는 이벤트가 많은 게 완전 재범오빠 삐삐 파티군요. 그럼 추석 대명절 가족끼리 즐겁게 송편도 빗고 조카들 색칠놀이도 시키고 모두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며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